여기는 직우 화살표가 그려져 있어요. 이제 신호 대기 중이에요. 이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 이날은 부부의 결혼 기념일.
기념일.
아우.
가보겠습니다.
미리 그럼 연락을 그 사람한테 준비하고.
자, 빵빵.
에이, 그러지 마세요.
그냥 빼줘.
안 되죠.
빼줄 수가 없지.
아, 빼줘. 좋은 날 왜 그래? 어? 오빠.
빼줄 이유가 없어. 내가 나가면 내가 위반하는 거야.
아, 저 경적 오래 하면 저것도 처벌, 처벌감 아닌가?
저 처벌 맞는데요?
아, 진짜 짜증나. 내려, 진짜.
어? 하지마!
이게 뭐예요?
보복운전!
보복운전!
어머, 왜 저래?
아이고, 정말.
미쳤어.
빨리 오른쪽으로 빠져야 된다며 왜 따라오는 거야?
그렇게 급한 차가.
막 일부러 늦, 늦게 느리게 가네? 못 가게 하려고.
아저씨! 아니, 우회전하는데, 씨. 거기가 뭐라고?
어?
우리가 뭐야? 우리가 앞으로 가면 우리가 위반이야. 거기가 직진 우리. 직, 아, 직자에 아저씨 가서 보세요. 지구예요.
근데.
아, 그런데 아까부터 계속 깜빡이 안 켜고 들어오셨잖아요.
깜빡이 뭐야? 깜빡 켜놨는데.
가세요.
야, 됐어.
아, 하지 마.
어, 동승자분이 더 싸워주시네, 근데.
아.
내렸나 봐.
내리면 딱 출발해버리면 돼.
어머!
내려서 또.
아이.
왜 저래?
경찰 불러. 뭐라고? 경찰 불러.
어머, 어머. 어머! 욕을 왜?
예, 여기 불법, 불, 불법 문제 시간이 하려고요. 앞에 뛰어다 걱정돼갖고 위험운전 했거든요. 예, 같이 있어요. 차 세워놨어요.
아, 정말 진짜.
어떻게 됐을까요?
벌금.
보복운전으로?
잡혀서.
벌금이 얼마 안 되는 게 문제야.
그러니까 벌금 얼마 안 냈을 것 같아요.
아, 보복운전.
벌금 얼마 냈을까요? 써보세요.
아, 선생님 많이 냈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거는
마음 다쳤어요. 지금 결혼기념일인데.
결혼기념일 망쳤죠?
망친 거잖아요.
이거는 몇백 단위로 내야 되는데.
너무 짜증나. 저런 진짜.
얼마나
우리 태준이 경찰을 시켜야 되나?
쌤이 많이.
이 정도 벌금 물어야 되는데요.
우리 가족이, 그지?
음.
백만 원.
백만 원.
보복 그 보복운전 그 앞에 되게 위험했거든요.
오백.
오백이요?
사백. 사백오십.
사백오십?
돈으로 치료받아야 된다니까.
진짜 금융치료 받아야 돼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벌금 이렇게 세요?
어? 하지 마!
신고하라.
하지 말라고 왜 이래?
예, 여기 불법, 불, 불법 운전 시간이 하려고요.
벌금 만 원. 벌금 오백만 원.
와.
벌금 오백만 원.
와.
진짜요?
네, 아까 그, 그 행위로. 벌금.
와. 아, 진짜.
잘 됐다.
좋다. 놀라면 안 돼요.
그리고
만족스럽다.
해야죠.
그리고 이분들 스트레스 받았잖아요.
네.
때는 없지만.
위자료까지.
피해 보상?
좋은 날 다 망쳤는데.
어, 저희 위자료 받아야 되겠어요.
엽.
와.
민사소송 해주세요.
와.
우와.
그래서 소송했어요.
우와.
남편, 아내 각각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와.
아, 진짜?
네.
아.
그래서 각 이백만 원, 사백만 원.
그럼 저 아저씨는 한 방에 구백 날린 거네요?
그렇죠.
화 잘못 내가지고.
화 한 번 내가지고.
더 날렸어야지.
그리고 보복운전은
벌점?
면허 취소예요?
벌점? 백 점.
우와!
그럼 우와. 한 방에 백 일 정도.
그분이 반성하고 앞으로는 화 안 내시겠죠?
그랬겠죠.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혹시 저런 사례가 있는 분들은 앞으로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화 좀 식히세요.
화 한 번에 돈 천만 원인 거예요.
진짜.
저한테는 한블리 하면서 오늘 영상이 제일 엄청나게 도움될 것 같아요.
예.
네.
아, 제한속도 구십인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아, 근데 가다가 차가 펑크가 났어요. 근데 여기는 갓길이 좁아요.
아, 사고 났나 보다 이것도.
보험사에다 연락하고 어, 레카가 이제 올 거예요.
타이어.
네.
어, 그래?
예, 출동 서비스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어, 무서워.
그리고 어떤 사고가 일어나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하. 이런 거 일가족.
갓길이 좁죠?
아,
많이
좁아요.
어, 너무 좁은데?
네.
갓길이 맞나?
어, 뭐야? 어, 얘기도.
아니, 뭐야, 뭐야?
네네.
제한속도 구십.
어, 뭐야? 어, 얘기도.
아니, 뭐야, 뭐야?
와.
아, 지금 뭐야?
다시.
어, 선생님 얘기도 안 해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어, 트럭이야, 저거. 트럭이 박았어.
예.
졸음운전 아니야?
아니, 너무 위험하다 여기.
못 봤지?
왜 그랬을까?
어떻게 사고 났는지 보시죠.
어머.
후방 영상.
어, 내리지도 못하겠어.
딴 생각한 거야. 와, 이 아저씨 큰일 날 뻔했다. 운전자가 저렇게 반응이 없다고?
저 운전자 아무렇지 않던데요?
아니 너무
너무 놀래서 지금 순식간에.
몇 대 몇이에요?
어?
와.
몇
몇 대 몇?
백 대 빵이어야 될 것 같은데.
저 차 왜 그랬는지 못 봤대요. 못 봤대.
그러니까
트럭 운전자가요?
예.
저 운전자 사고 운전자분이 후방에 뭔가 조치를 많이 취해놨으면 백 대 빵이 옳다고 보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차만 그냥 덩그러니
예.
아,
세워놨으면 그러니까 어.
갓길이 좁은데 차량 차선 침범한 거잖아요.
뭐 이렇게라도 하고 조금 뭐
칠 대 삼이에요.
왜? 왜요?
아니 그거 솔직히 갓길 좁은 게 아무런 잘못은 아니잖아요.
비상도 켜고 있었어요.
비, 아, 비상만 켰을 뿐이지 다른 뭐 조치 안 했기 때문에.
네?
삼각대나 뭐 이런 거 설치 안 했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민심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맞네.
어, 팔이.
어?
팔이.
탐철의 일부를 물고 있었다. 펑크 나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그다음에 삼각대를 설치하지 않았다. 그래서 팔십 대 이십. 그런데 거기는 갓길이 좁은데 어떡하라고.
예, 맞습니다.
내가 이고 있을 수도 없고. 그런데 말입니다.
어? 어?
그런데 말입니다.
어? 어?
어?
뒤집혔나 보다.
백 대 영으로
소송을 갔나?
아까 보시던 그 영상 조금 더 보시겠습니다.
아. 어, 뭐가 있나 보다.
뭐가 더 있나?
그다음에 저 뒤에 가서 삼각대 아까 설치해놨던 수거해 오는 거예요.
아, 삼각대도 하셨네.
네.
그럼 백 대 빵.
삼각대 수, 수거해 와요. 자, 이제 몇 대 몇?
백 대 빵.
백 대 빵.
이거 예,
삼각대 저 뒤에 설치해.
그럴 줄 알고 있었다고.
아, 뭐야. 했잖아.
백 대 영.
아, 그래서 운전자분이 어, 어이없어서 쳐다보고 계시구나.
그러니까. 자기가 해놨는데.
저 뒤에 삼각대 세워놨었어요.
어쩐지 다른 차들은 다 이렇게 잘 가더라고요.
그치, 그치.
예. 백 대 빵입니다, 그러면.
아, 조치 취하셨네.
그래서 지금 소송 이제 진행하기로 했는데 나중에 결과 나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백방.
이번 사고는 이렇게. 지금 시각은 새벽 시간이에요.
아, 엄청 빨리 달렸겠다, 다들.
차들이 별로 없어요.
백 킬로미터.
응? 보시죠.
씨씨티비구나.
와, 겁난다.
여기도 조난이네.
어디 있을까?
어? 어? 저런 운전이.
지금 왜 그랬는지는 몰라요.
어? 어? 어?
뒤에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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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확대? 왜 확대?
왜? 또 뭐 있어?
어?
저 차가 왜, 왜?
아, 저 트럭이 도와주러 가시나 보다.
어?
다른 차들은 지나가는데 저 차는 앞에 멈춥니다.
뭐야?
어, 도와주시나 보다. 아.
저 운전자 내려서 네,
달려가셨구나.
사고 신고도 해주시고.
아.
그러니까. 근데 안전하게 하셔야 돼요.
와, 근데 너무 위험해요.
의인이시다, 의인.
위험해 보여.
달릴 시간이라.
어, 너무 빠르다.
와, 차들이
근데
지금 넘어진 차에서는 운전자가 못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출해주러 가시나 보다.
어.
구해주러 갑니다. 그런데
어, 왜, 왜? 마세요.
어, 왜요?
왜요?
우리 나나?
피하는 차가 있나?
어, 왜요?
안전하게.
어, 다 너무 빨리 지나다녀.
위에 올라간 거 아니야?
네, 지금 올라가, 올라가고 있어요.
어, 뭐야? 야, 안 돼! 안 돼!
미친 거 아니야?
어, 뭐야? 야, 안 돼! 안 돼!
미친 거 아니야?
어!
이게 뭐야, 이게?
이럴 수가 있어.
뭐야?
아, 어떡해.
사람 올라가셨는데 지금 어떻게
아니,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예요?
아니, 왜, 왜, 왜?
저렇게 차가
그냥
다른 차들은 다 옆으로 비켜가는데.
이분도 졸음운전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구조하셨던 분
더 큰 차가 와서 들이받았어요.
구조하셨던 분 어떻게 되셨어요?
근데 어떻게 앞에
안 돼요.
의인인데
꽤 다치셨을 것 같아서.
아, 제발.
되는 거 아닌가?
어떡해. 아니, 저 위에 계시는데.
아, 어떡하냐, 이거 진짜. 아.
아니, 근데 운전석을 아예 밟고, 밟아버렸어.
저 트럭이 또 까놨을 거야.
최초 신고자는 그 일 톤 트럭 운전자였고요. 윙바디 차량이 주행 중에 중심을 잃어서 전도되었고 그 옆에 지나가던 그 일 톤 트럭이 윙바디 차량에 불을 붙으니까 차를 세우고 그 운전자를 꺼내려고 전도된 차량 운전자 문 쪽 올라타다가 그 뒤에 십육 톤 트럭이 앞을 못 보고 그를 충격한 거죠.
어, 십육 톤?
현장은 윙바디가 전도된 상태고 그 앞에 십육 톤 트럭이 갓길 연석에 부딪혀 앞부분이 크게 파손되었고 또 그 현장에서 앞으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그 일 톤 트럭이 세워져 있었어요. 두 사람이 크게 다쳐 심폐소생술을 받았는데 각각 일 톤 트럭 운전자와 그 윙바디 운전자였습니다.
어머.
현장 파악하고 저희 경찰들도 그 피해자에게 우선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사고 현장 목격하면 본인 안전을 위해서 신고만 하고 가셔도 됐을 상황임에도 그 위험한 현장으로 주저없이 뛰어들어가 생명을 구하려다가 본인이 희생하셨기 때문에
희생을
아, 그러시면 안 돼요.
저희는 당연히 의사상자로 예우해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돌아가셨나 봐요.
그냥 상처만 입으신 거 아니야?
말도 안 된다.
아, 말도 안 돼.
다른 차들은 다 지나갔어요.
아휴, 진짜 씨.
또 신고만 해줬어도 고마울 텐데 직접 그 차에 올라가서 예, 구해주기 위해서 그 차에 올라갔다가 그 차 높아요.
맞아요.
진짜.
근데 넘어졌던 차의 운전자분도 돌아가시고 도와주러 그 차에 올라가셨던 저 일 톤 트럭의 운전자분도 돌아가시고.
와.
그래, 운전석을 때렸어.
돌아가시고.
와.
그래, 운전석을 때렸어.
그런데 저희 제작진이 어렵게
아유, 가족들 만나신 것
아, 맘 찢어지겠다.
유가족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자랑스러우실 거예요.
에이구.
아.
아침 아홉 시.
제가 그때 회사 출근했을 때 아홉 시 넘어서 이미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었었어요. 세상에 다 무너지는 것 같은 기분. 살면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기분. 음.
왜 책이나 영화 같은 데 보면 갑자기 앞이 깜깜해졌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냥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나니까 아무 생각이 안 들었어요.
아, 진짜 말이 안 되네, 진짜.
사고는 한 시 반에 이미 사망 처리가 됐는데 그때 핸드폰을 분실을 해서 전화할 방법이 없었어요.
아.
그 대합실에 있을 때 기다리고 있을 때 뉴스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수습을 도우러 갔던 사십 대 운전자, 그리고 사고 차량 안에 있던 운전자 모두 숨졌습니다. 다른 사람을 도우려던 착한 마음은 보상받지 못했습니다.
주위에서는 와, 저 사람 정말 대단하다. 저걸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사십 대.
야, 진짜 저 졸음운전 씨.
와, 저 사람 정말 대단하다. 저걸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그 사람이 제 남편이에요. 그리고 우리 애기 아빠예요 라는 말을 못했어요. 그냥 정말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그 대합실에 있는 동안 내내 울 뿐이었지 뭘 할 수가 없었어요. 정말 그냥 안쓰럽고 보고 싶고.
어머.
그 사고를 접했을 때 당신이었겠구나. 정말 당신이구나. 왜냐면 그냥 지나치지를 못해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사람이라서 그 모습 봤을 때 정말 멋진 용감, 용감한 남자. 누구나 그 상황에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음, 당신이었구나, 정말로. 일할 때마다 그랬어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한테 세상은 살면서 절대 혼자 살 수 있는 게 아니다. 둥글게 둥글게 남과 더불어서 살아야 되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살아라. 이렇게 말해줬던 게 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낳아주신 부모님하고 산 세월보다 이 사람하고 한 결혼 생활이 더 긴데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파요. 심장이 아프다는 게 이런 기분일까? 세상을 잃어버린 게 이런 기분일까? 정말 처음 느껴보는 기분이.
아, 말, 아, 말도 안 돼. 어.
어, 이거 뭐지? 왜 이러지? 졸음운전인가? 저렇게 큰 게 넘어졌는데 왜 못 볼 수가 있지? 옆에 차선이 다 비어있는데 왜 비껴서 못 가지? 안전운전 의무 위반이라고 나오더라고요. 네, 아무것도 쓰여져 있지 않아요. 몇 번이고 의문, 의문이 드는 거예요. 그냥 너무 직진이니까. 가해자 차량에 전화를 받은 적도 없고
브레이크도 안 밟았어.
진짜.
최소한의 인간된 도리라면 사과의 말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우리 유가족을 정말 두 번 죽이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야, 항상 이러네.
아. 화물 공지에서는 한번 연락이 왔었는데 제가 정말 머리 끝까지 화가 났어요. 정말 저한테 하는 말이 정말 로봇 같았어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그 말 함과 동시에 현실을 직시해라.
어?
뭐라고?
어?
뭐라고?
합의는 두 번째 치고 저한테 저희 유가족에게 그리고 이 사람을 아는 사람에게 사과라도 아니 변명이라도 받고 싶어요.
두 달이 다 돼가는 시간 동안 합의를 보거나 뭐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경찰 조사하고 여러분들이 의사자를 신청하라고 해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삼월 십오일 날 구청에 가서 의사자를 신청을 했어요. 서울시에서 보건복지부까지 간 다음에 두 달 걸린다라고 들었어요.
아유.
아유 참.
혹시 그 영상을 보셨던 사람이라면 이런 말하면 그치만 결코 바보가 아니라는 거. 그 사람은 정말 용감하고 훌륭한 사람이었다는 걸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그거 누구의 아빠, 누구의 남편 존재했잖아요. 그 얘기 정말 와닿았어요. 우리 남편 바보 같은 행동 했던 생각하지 마시고 용감했던 행동이었다고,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저분은 정말 멋있었어요.
우선 그 의사자로, 의사자는 의사자 지정은 이제 곧 될 거고요.
네.
과연 법원에서는 어떻게 판단할까요? 유족분들이 잘 아시는 변호사가 주변에 안 계시다면 제가 이분들의 사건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돌아가신 분, 이 시대의 영웅이십니다.